천안의 한 번화가. 나는 기다립니다 라는 문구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호기심이 앞서 들어가 봅니다. 어머, 이 사랑스러운 강아지들. 귀여운 표정으로 모여드는데요. 꼬리를 흔들면서 반겨주는 서비스는 기본이에요. 품종도 다르고 크기도 다른 강아지들이 모여있는 걸 보니까 가족은 아닌 것 같은데 말입니다.
강아지들이 진짜 많아요.
예, 좀 많아요.
아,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예, 저희는 천안에 유기견 입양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곳입니다.
아, 그럼 이게 다 아이들이 유기견이에요?
예, 다 유기견들이에요. 한 30마리 가까이가 있고요. 실질적으로 입양이 진행되는 애들은 한 20, 한 대여섯 마리 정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밝고 예쁜데 유기되었던 아이들이라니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귀여운 표정에 사랑스러움은 덤으로 보여주는데요. 이곳은 생명을 돌보는 곳이고 하루에도 많은 사람이 오는 곳이라 청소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맨날 맨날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곳곳에 청정기와 소독제가 있으니 하루 정도는 걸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침마다 오픈하기 전에 늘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정리가 안 돼서.
kennel 안으로 강아지들이 들어갑니다. 익숙한 듯 자연스럽게 자기 집을 알아서 척척 찾아 들어가는데요. 어? 그런데 청소가 다 끝난 게 아니었어요?
물 청소하려고요. 저희 물 청소하면서 애들 발에 자꾸 물 닿으면 안 좋을 수도 있어가지고 물 청소할 때는 애기들을 다 넣고 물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아휴, 힘든 청소가 계속되는데요. 그렇다고 대충 할 수도 없는 일이 청소죠. 사실 책임감이 더 크기 때문에 구석구석 더 꼼꼼히 하게 됩니다. 얌전히 kennel에서 기다리는 의젓한 강아지들이 대견하고 기특해 보이네요.
너무 많이 깔면 제가 좀 게을러지더라고요. 4개 깔고 더러워지면 후딱후딱 치우고 이래야지 애들이 다른 데 싸는 확률도 낮아지고 좀 더 잘 가려서 그냥 내장만 깔고 제가 좀 더 부지런해지기로 했습니다.
깨끗해진 환경을 알기라도 한 걸까요? 아유, 녀석들도 아주 좋아하네요. 아이들의 애교에 피곤함도 날아가는 순간입니다.
얘네도 하루의 시작인 걸 아는 거죠. 이제 손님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도 낮에 좀 활기차지잖아요. 얘네도 같은 원리지 않을까요?
사료며 배변 패드 등 필요한 물품이 부족해서 마음고생도 많았다는데요. 다행히 도움을 주시는 천사분들이 있답니다.
전에 용품 하시는 분이 기증 받으시냐 해가지고 받았는데 다 너무 깨끗한 거예요. 쿠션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있어요.
<laughs> 넉넉하게 보내주신 마음이 큰 사랑으로 전해지는데요. 강아지들도 새 쿠션이 마음에 드는지 아주 행복한 모습입니다. 그렇게 좋아? 아유, 아주 신났네. 어쩜 이렇게 밝고 예쁠까요? 사랑스러운 아이들 소개 좀 해주세요.
지금 요 보이는 이제 진도미스 홍역 의심이 돼가지고 죽다가 살아나가 저희 소장님이 구조를 해온 거예요. 활발하고 등치에 비해 애교도 많고 무릎에도 잘 올라오고. 얘는 샤페이라는 종인데 얘는 보호소에서 보호기간이 끝나가지고 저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왔어요. 찐빵이 같은 경우는 입양 문의가 몇 번 있어요. 근데 피부가 원체 안 좋다 보니까 약을 먹으면서 깔아앉힐 수 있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게 비용이 많이 들어요. 쟤는 천안시 개농장에서 불이 나가지고 화상을 입어 온 애예요. 다른 애들은 입양을 갔는데 쟤는
착하고 사랑스러운 강아지들이 밝고 건강하게 이곳에서 지내는데요. 이 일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나요?
고양이 카페를 운영을 하다가 보호소에 이제 관심을 갖게 시작된 거죠. 처음에는 9마리로 시작했다가 어떤 애는 40마리 될 때도 있고 4년 안 되게 했는데 지금 한 100여 마리 이상이 한 70마리, 80마리가 입양을 갔고요. 아직도 지금 한 30마리 정도가 지금 있는 상황이니까.
구조해도 구조해도 끝이 없는 일. 상처투성이인 동물들을 볼 때마다 힘들지만 누군가의 손길을 기다렸을 그 까만 눈동자를 보면 차마 등을 보일 수 없다는데요.
제가 항상 10년 동안 외친 게 유기라는 거 자체가 형사처벌이 돼야 된다라는 거 제가 항상 외쳤어요. 그래서 지금은 형사처벌도 이제 바뀌었잖아요. 하지만 사실 이게 형사화 처벌이 되기가 정말 가는 길이 먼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악용하는 유기자들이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유기동물이 줄어들지 않고 작년에 조금 줄어들었지만 아직도 12만 정도의 유기동물이 발생하거든요.
맛있는 식사 시간. 사이좋게 먹으라고 넉넉하게 그릇에 채워주는데요. 혹시나 못 먹는 아이가 있을까 싶어 자율 배식을 한다고 해요.
강아지들이 하루에 먹는 양이 8kg이나 된다니 이 또한 후원의 힘이 아니면 감당할 수 없다고 합니다. 꼼꼼하게 아이들 사료를 챙기는데요. 사료를 줄 때 더 마음이 가는 아이가 있다면서요.
아, 식혜라고 저희 홍역 후유증 때문에 애가 중심을 못 잡고 그만큼 더 예민해서 따로 안에서도 저 혼자 안전하게 먹으라고 따로 주고 있습니다.
먹는 일도 쉽지 않은 식혜는 비록 움직이는 게 힘들어도 사람이 보이면 꼬리를 흔드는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강아지들 사료 먹는 모습이 굉장히 평화로워 보이는데요.
그냥 순서 기다렸다가 자기네들끼리 다 먹은 애들은 나오고 먹을 애들 들어가고 이러면서 나름의 순서가 있는 것 같아요.
손님 맞을 준비를 마치면 기다렸다는 듯이 들어오는 손님들. 어? 그런데 이분은 강아지 다루는 손길이 좀 다른데요?
지금까지도 저희 애들 입양을 간다거나 아니면 미용이 필요할 때 항상 부탁을 드려요. 그다음에 이제 시간이 나시면 항상 무상으로 저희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든든한 지원군이 있었군요. 정말 감사합니다.
화날 때가 제일 많아요. 어쩜 이렇게 착하고 예쁜 애들을 버렸을까. 이런 화남이 제일 먼저 들고요. 그리고 이모가 이쁘게 미용해 줄 테니까 좋은 엄마 아빠 빨리 만나라. 좋은 집에 가서 견생역전해라. 그런 마음이 제일 커요.
그럼요. 이렇게 아름다운 마음이 모였으니 곧 좋은 가족을 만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유기견 봉사를 시작한 이유가 있을까요?
봉사라기보다는 그냥 저는 제가 미용을 해서 먹고 사니까 제가 먹고 사는 것만큼 아이들한테 도움을 받으니까 그거를 다시 걔들한테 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게 봉사라는 마음보다 그래도 제가 받은 거 되돌려준다? 그런 마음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분들도 계시고 입양을 목적으로 방문을 하셔서 입양을 하신 분들도 계시고, 처음에는 손님이었는데 이제 본인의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입양을 못 하시다가 한 1년? 1년 반 정도 오신 것 같아요. 그 뒤로 이제 본인이 취업도 하고 이제 나에게 고정 수입이 생기고 얘가 너무 눈에 밟히고 해서 입양을 해가신 분도 계십니다.
조금은 까다로운 입양 절차 덕분에 이곳에서 입양된 강아지들은 다시 버려지는 일 없이 좋은 가족을 만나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입양된 구찌가 왔습니다. 볼수록 더 멋있어진 모습을 보는 게 가장 보람이 느껴지는 행복한 순간이겠죠?
구찌? 저희 가게에서 입양 간 아이들은 보호자님이랑 이렇게 놀러 오는 경우도 간혹 있거든요. 입양 갔다가 놀러 온 애들 보면은 털 반질반질해져 있고 뭔가 포동포동해져 있고 사랑받은 거 보이면은 반갑고 기쁘고 그렇죠.
구찌의 상처를 오롯이 사랑으로 보듬어준 보호자. 오히려 본인이 행복을 선물로 받았다고 하는데요. 행복한 구찌 모습에 가슴 뭉클해지는 동기 씨는 구찌를 안으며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현실이 힘들더라도 이 아이들이 두 번의 상처를 받지 않도록 더 까다롭고 신중하게 입양자를 받아야겠다고 말이죠. 어느덧 카페에 손님들로 가득한데요. 이곳에 와보니까 어떤가요?
유기견 카페라 해서 애들이 되게 밝지 않고 좀 침울하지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생각과 다르게 되게 밝고 애들이 착해서 이런 편견 같은 게 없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했어요.
유기견 친구들이라고 들었는데 그런 거 하나도 티 안 나게 되게 관리 잘 돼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원래 강아지를 좀 무서워했었는데 이렇게 저한테 오니까 되게 생명체가 소중하다? 작고 따뜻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들이 강아지나 이런 반려동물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하고 알아봐야 되지 않나, 생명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강아지들도 한때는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소중한 존재였을 텐데요. 이 아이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가족은 버리지 않잖아요. 이 아이들도 우리한테는 가족이거든요. 반려동물이라는 말이 똑같이 가족이라는 뜻이. 그래서 가족으로 맞이하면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이 아이들은 끝까지 책임지시는 그런 책임감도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도 언젠가는 입양을 가요. 1년이 있든 2년이 있든 3년이 있든 4년이 있든. 그 시간을 안 주기 때문에 애들이 안락사를 당하고 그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저리 벌어지거든요. 그런 구애받지 않는 공간.
좀 넓은 데 좀 이사 가는 거. 현재로는 그게 꿈이죠.
엄마가 이제 보호소로 구조돼서 왔고 그 엄마가 낳은 애기였어요. 지금 4년 동안 입양을 못 가고 있어요. <laughs> 진짜 진정하게 노을이만을 사랑해 주시는 좋은 가족을 만나서 진짜 집에서 따뜻한 집밥 먹이고 싶은 게 소원이에요.